치매에 걸린 엄마에게 아내의 행동이 충격입니다. 저희 엄마의 시집살이는 동네에서도 알아주는 시집살이였는데요. 저는 7남 2녀 중 셋째였습니다. 가깝게 산다는 이유로 저희 아내는 엄마의 시집살이 1호였습니다. 명절 제사 때면,
아가, 일찍 와서 도와야 돼.
뜨거운 여름날이면,
아가, 오늘 고추 따야 돼. 오늘 고추 말려야 돼. 오늘 배추 심어야 돼.
갖은 농사일에 아내는 제일 먼저 불려 나갔죠. 어머니께서는 연세가 들며 치매에 끼가 살짝 있으셨는데요. 식구들은 어머니 댁에 도우미를 붙여드렸어요.
오늘 어머님 댁에 좀 다녀올게요.
도우미 있잖아. 아내는 제 등을 짝 때리며 말했습니다.
가족처럼 해줄 줄 알아요. 옆에서 계속 봐줘야 한다고요.
그렇게 아내는 하루에도 몇 번이고 엄마 집에 갔는데요. 어느 날 엄마 집에서 아내의 행동이 충격이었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내는 어머니에게 자비를 시키고 있었는데요.
어머님, 같이 고추 따러 가요. 같이 고추 말리실래요?
동네에서는 시집살이를 하도 당해서 치매 걸린 시어머니 부려먹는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아내는 엄마에게 자빌들을 시켰는데요. 여보, 엄마한테 복수하는 거야? 무슨 일을 그렇게 시켜? 그때 아내가 승질을 내며 한마디 했습니다.
무슨 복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요. 치매 걸리셨다고 안 움직이면 더 심해져요. 조금이라도 움직이시고 머리하고 손을 계속 쓰셔야 돼요.
조금이라도 계속 움직이셔야 한다며 말했는데요.
어머니 치매 더 심해지시면 그냥 우리 집으로 모셔야겠어요.
하며 아내는 말을 더 이어갔습니다.
도우미 갖고는 안 될 것 같아. 미운 정도 정인지. 나 어머님 이대로는 못 보내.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모실래요.
이런 아내가 정말 천사 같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려요.